퇴사를 하면 행복한가? 아, 질문 자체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. 퇴사하고 싶다. 아, 퇴사하고 싶다. 말만 들어도 행복한가요? 월요일에 이 주문을 꼭 외쳐야 한 주를 또 버티고 시작할 수 있죠. 근데 사실 저는 퇴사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주 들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성취감의 크기가 줄어들고 배움의 크기가 줄어들고 능동적이었던 내가 수동적으로 바뀔 때야 비로소 그 말을 뱉게 되었던 것 같아요. 남들에게는 익숙한 월요병은 저에게는 매우 드물거든요. 월요병이 오는 순간 퇴사를 해야 하는 시그널이라고 판단했어요. 그만큼 저에게는 하루하루의 성장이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새로운 조직에 들어가면 남들이 4년 동안 배울 것을 1년 만에 배운다는 마음으로 매우 달렸거든요. 저는 대학 졸업하고 첫 회사를 들어가면서 나는 사업을 할 거야 라고 답을 정해놓고 들어갔어요. 그래도 혹시나 회사를 다니면서 안정적으로 급여를 받다 보면 나의 도전적인 정신이 나태해지면서 현실에 안주하고 살까봐 겁도 났습니다. 그런데 다행히 저는 나태해질 틈이 없었어요. 일이 익숙해지면 또 다음 것을 배우고 싶어서 퇴사를 하고 또 다음 목표를 찾느라 바빴거든요. 저는 그렇게 사업을 하기 위한 저의 기술을 회사에서 배워나갔습니다. 지금 돌이켜보면 그때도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일을 배우는 재미, 안정적인 급여를 받는 재미, 이직하면서 승진하는 재미. 5년간 저는 4번의 이직을 통해 신입사원에서 한 회사의 주식을 가진 이사까지 승진할 수 있었죠. 그건 제가 회사를 다니면서도 행복을 찾고 저의 성장 포인트를 꼭 하나씩은 찾아다녔기 때문인 것 같아요. 여러 회사를 다니면서 얻게 된 기술을 장착하니 직장인으로서 마지막 퇴사할 때는 이제 혼자 맨 땅에 떨어져도 혼자 어떻게든 살 수 있겠다는 자신감이 생겼던 것 같아요. 결국 자신감이 두려움을 능가하는 그 순간 저는 자유에 몸을 맡기게 된 것 같습니다. 다시 정리하자면 저는 회사원이었을 때도 행복했습니다. 성장을 갈망했으니까요. 그런데 퇴사한 지금 훨씬 행복합니다. 이제 그 기술들을 응용해서 더 큰 성장을 할 수 있으니까요. 경험을 통해 배운 기술들이 이제 사업을 하는데 아주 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. 매일매일이 설레고 기대됩니다. 자신감이 두려움을 능가하는 그 타이밍에 퇴사를 하면 행복한 것 같습니다.
퇴사를 하면 행복한가요? 이런 질문을 받기 전에 먼저 주변 친구들 그리고 직장 동료 및 상사에게 다른 형태의 질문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. 퇴사하면 행복할 것 같아? 사실 결단을 내리기 전에는 질문에 대한 답은 저에게 물음표였어요. 그러기에 1년이라는 시간은 퇴사를 생각만 하고 있었고 결단을 내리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. 하지만 결국 지쳐서 비로소 결단을 내리게 되었고 퇴사하면 행복할 것 같아? 라는 질문에 저는 오기로 대답했죠. 나는 행복할 것 같아. 그래서 퇴사를 해서 행복했냐고요? 처음에는 행복했죠. 하루 24시간을 내 마음대로 쓸 수 있고 하고 싶은 것은 하고 하기 싫은 것은 안 할 수 있는 그런 자유는 저에게 엄청난 해방감으로 다가왔어요. 그래서 뭐든 열심히 했어요. 내 걸 하려면 영업부터 해봐야 된다는 말만 듣고 영업 인턴도 해보고 마음에 맞는 친구와 셋이 창업도 해보고 초기 스타트업에도 두 곳이나 다녀봤죠. 근데 잠시뿐이더라고요. 금방 알게 된 사실은 비로소 나에게 인생에 대한 책임이 생겼구나. 그렇게 생각을 하니 갑자기 숨이 턱 막히더라고요. 비로소 알게 되었어요. 퇴사를 하고 저의 길을 개척하려고 하다 보니 철저하게 고립되었고 행복보다는 그 당시에는 외로움이 더 컸으며 마치 한 치 앞도 볼 수 없는 깜깜한 밤에 헤드라이트에 의지하여 천천히 조금씩 앞으로 나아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. 이게 맞는 선택인가? 지금이라도 그만둘까? 나는 겨우 이 정도뿐이었나? 예전에 안정적인 생활로 돌아갈까? 그런데 이상하더라고요. 고립된 것 같은 이 느낌이 오히려 저에게 더 동기부여가 되어 돌아왔고 오히려 나 자신에 대해서 더 깊게 파고들게 만들어주더라고요. 깜깜한 밤길을 운전하고 있었지만 언젠가는 내가 저기 설정한 목적지에 다다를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기 시작했고 그렇게 고통이 자연스럽다는 것을 받아들이니 오히려 일이 술술 풀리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. 철학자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더라고요. 고통이 곧 행복이다. 퇴사를 하면 행복한가요? 제가 드릴 수 있는 답은 네, 행복하다 입니다. 다만 그 전에 고립과 고통의 시기가 있다는 점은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키가 좀 큽니다. 그만큼 어렸을 때 성장통이 심했죠. 어렸을 때 성장통이 심하면 엄청 클 거라는 기대감을 가졌었더라면 과연 제가 그때처럼 부모님께 불평불만을 많이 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. 고통을 성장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그 성장이 곧 행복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. 퇴사해서 고통스러웠지만 그로 인해 지금은 행복합니다.